수고하셨습니다. 김용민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승수 변호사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네, 그 사이에 잠깐 얘기 좀 해볼게요. 검찰 정상화법에 대해서 자꾸 뭐 여러 가지 얘기들 하시고 뭐 위헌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는데요. 이런 얘기가 왜 나왔는지를 좀 반성부터 하십시오. 만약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 제대로 했으면 국민들이 검찰개혁 하자는 얘기 안 했을 겁니다. 검찰한테 수사권 주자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얼마나 지금 엉망진창으로 수사를 하니까 누구는 봐주고 힘 있으면 다 봐주고 꼬리 내리고 그러고 있으니까 수사권 뺏자, 수사권 정상화시키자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반성들 좀 하세요. 자, 변호사님, 그 오랫동안 특활비 관련해서 소송을 진행하셨어요.
네. 네.
예, 자료 한번 보시죠. 그 우리 저기 심우정 후보자에 대한 특활비도 그 변호사님이 자료를 받으신 거죠?
네, 네.
보니까 심우정 후보자가 서울 동부지검장일 때 특활비가 일주 평균 272만 원 썼습니다. 어디다 썼는지 모르겠어요. 썼어요. 그런데 2021년 추석 이때 일주일 동안 1,160만 원, 약 4.2배를 씁니다. 그리고 2022년 설날 일주 동안 1,350만 원, 약 5배를 씁니다. 그리고 2021년 연말에는 636만 원으로 2.3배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분석하셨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명절 앞두고 쓴 건 명절 떡값으로 쓴 것 같고요. 연말에 쓴 건 아마 남은 돈을 몰아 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은 심우정 후보자에게서만 나타난 건 아니고 대표적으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4번의 명절이 있었는데 2억 5천만 원을 떡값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검 지청에서도 연말에 몰아쓴 사례들은 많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심우정 후보자의 동부지검장 시절에 쓴 건 명절 떡값 그리고 연말에 남은 돈을 좀 몰아쓴 게 아닌가 추정이 됩니다.
네, 아까 후보자는 이게 수사 중이었다, 당시에도 무슨 수사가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마치 수사에 쓴 것처럼 얘기했어요. 자, 후보자님, 이 떡값입니까 아닙니까?
예.
딱 그것만 답변해 보십시오.
아닙니다.
떡값 아니에요?
예.
네, 답변 들으셨죠? 어떻게 보십니까?
기획재정부 지침에 따르면 특수활동비는 필요한 때 특수활동을 실제 수행하는 자에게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명절을 앞두고 갑자기 특수활동이 집중될 리가 없고, 그리고 예를 들면 1,350만 원을 쓴 2022년 1월 같은 경우는 28명에게 이렇게 특활비가 지급된 걸로 나오는데, 사실 28명에게 그렇게 동부지검에서 <laughs> 갑자기 28명이 특수활동을 실제 수행했을 리가 명절을 앞두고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솔직하게 그냥 명절 떡값으로 썼다라고 인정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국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그리고 실제 검찰 예산이 이렇게 됩니다. 특활비 뭐 70억, 80억 이렇게 예산이 책정되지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첨단 범죄 디지털 수사와 관련해서 2022년엔 1억 2,200만 원, 검찰 수사 지원엔 5억 2,200만 원, 형사부 등 수사 지원 50억 7,400만 원 이런 식으로 예산이 편성되거든요. 그럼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특활비는 이 예산 편성된 그 항목대로 그 수사와 관련된 항목에만 지출을 하는 게 맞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다시 말해서 저번에 법무부 장관은 마약 수사 때 마약을 사는데 특활비를 쓴다 이 얘기를 했어요. 그 돈은 2억 7,500만 원을 넘으면 안 되는 거죠.
원래는 그런데 검찰 같은 경우는 일단 저렇게 해서 예산을 받으면 그냥 섞어서 그냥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거는 전국의 검찰청에 나눠주고 나머지 수시분이라고 하는 건 검찰총장 임의로 그냥 뭐 자의적으로 쓰고 있는 걸로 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법사위에서 현장 검증 갔을 때에도 특활비 때문에 갔는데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예산 항목대로 얼마를 썼다라고 전혀 관리하지 않습니다. 네. 조금 전에 후보자도 항목을 모른다라고 답을 해요. 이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저는 이거 범죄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사실은 국회에서 통과시킨 예산을 완전히 무시하고 돈을 사용하는 것이고 또 기획재정부 지침에 어긋나는 부분이 많은데 그중에 일부는 범죄에 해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시죠. 예, 그럼 들어가시고, 네, 그 다음에 임선응 기자님 잠시 나오시겠습니까? 네, 기자님도 오랫동안 특활비 문제를 취재를 하셨는데 심우정 후보자를 비롯해서 특활비의 문제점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문제점 짧게 말씀 주시고 특히 그 심우정 후보자가 법무부 차관 시절에 법무장관 특활비 비공개 처리했던 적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답변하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상관없이.
일단 그 검찰 특수활동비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인한 자료가 지금까지 공개받은 자료 전체 확인한 게 6만 장 정도 되는데요. 6만 장 중에서 집행 내역을 좀 구체적으로 가리지 않은, 검찰에서 실수로 가리지 않은 자료가 한 0.2%, 한 100장 정도가 됩니다. 이 100장은 이제 특수활동비를 어디다 좀 썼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그 증거들이죠. 직접적인 증거들인데, 이를 보면은 사실 특수활동에 썼다고 보기 어려운 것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를테면 파리바게뜨 한정판 헬로윈 케이크를 샀다든지, 스타벅스에서 음료를 사고 상품을 받기 위한 프리퀀시를 적립했다든지, 공기청정기 대여비로 썼다든지, 아니면 검사들하고 가서 이제 한우나 염소고기 이런 회식을 했다든지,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 각양각색의 오남용 사례가 나오고 있고요. 그럼 반대로 얘기했을 때 0.2%를 제외한 99.8%의 집행 내역이 실제로 공개된다면 어떨까요? 아마 그 결과는 모두가 <laughs> 상상하는 것 이상의 오남용 부정사용 실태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좀 아까 하승수 변호사께서 설명하신 이런 이제 특수활동비가 특정 기간에 몰려서 집행되는 것 또한 특수활동비를 특수활동에 쓰지 않는다는 아주 강력한 정황으로 보이고요. 제가 지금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 부정사용과 오남용의 증거들은 이렇게 두 가지, 가리지 않은 영수증을 통한 직접 증거, 그리고 특수활동비가 공교롭게 특정 시점에 아주 폭발적으로 금액이 증가한다는 정황, 이렇게 일단 두 가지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보공개 청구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올해 1월에 법무부 장관, 역대 법무부 장관의 특수활동비 자료를 공개해달라는 청구를 했었고요. 그 당시 이제 정보공개 답변, 그 이제 담당 직원으로부터 전화가 오기를 이제 200장 정도 자료가 다 준비가 됐다. 이제 당신이 와서 가져가든지 우리가 보내주면 되는데 이 당시 이제 차관, 그러니까 심우정 후보자의 결재가 안 나고 있어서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좀 시일이 지나서 한 일주일, 6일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 법무부로부터 통지가 옵니다. 왔는데 이제 정보 비공개 결정이 내려진 거예요. 그래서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배경을 좀 살펴봤던 것이죠. 당시 이제 배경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했던 이유는 이미 하승수 변호사께서 정보공개 행정소송을 통해서 검찰 특수활동비의 공개 판례를 이미 이끌어낸 바 있고.
네, 새로운 내용이라 네. 예, 그럼 참고인께서
네네.
예, 한 3, 40초 내로 마무리해 주시죠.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정보공개가 비공개 통지된 것을 뭐 배경을 좀 살펴봤고, 뭐 법무부 내부 직원으로부터 일종의 뭐 증언 비슷한 것을 들을 수 있었는데, 당시 이제 법무부 장관의 특수활동비 자료가 공개되는 것을 기화로 해서 이 검찰 내 이 법무부에 이제 파견되어 있는 엘리트 검사들이 주로 속해 있는 검찰국이라든지 이런 곳에 특수활동비 자료가 연쇄적으로 공개되는 것을 좀 우려한 것 같다라는 취지의 답변을 들었고, 그 내용으로 당시 이제 비공개 결사 결정에 뭐 국민의 알 권리나 이런 부분들은 좀 등한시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의혹을 뭐 갖고 있어서 관련 내용을 뭐 기사화한 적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김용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